자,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고.
안녕하세요. 쉐마 풍성학교 7살 이설빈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매일 감사일기를 쓴다고 목사님께서 간증 발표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겠다고 대답을 했는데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처음엔 규빈이랑 엄마, 아빠랑 감사일기를 쓰는 것이 재미있었지만 매일 쓰다 보니 쓰기 싫을 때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없으면 그날은 안 써도 된다고 해서 안 쓰려고 했는데 기분이 안 좋아서 울고 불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참고 매일 쓰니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러다 보니 자꾸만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많이 생각났어요. 화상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도 감사일기를 쓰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잘 고쳐주셨어요. 아빠 허리 아픈 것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예요. 저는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감사일기를 쓰기로 했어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할머니 사랑해요. 규빈아, 루비나 사랑해요. 목사님, 사모님, 멘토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고맙습니다. 쉐마 풍성학교 친구들, 언니, 오빠들 모두 모두 사랑해요. 저는 하늘누림교회가 정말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이성호 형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한 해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나눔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올해 가장 감사했었던 일들을 되돌아보면 그 중에 하나는 청년부 회장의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우리 가정의 회장이라고는 저밖에 <laughs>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회장으로서 귀한 직분을 주심에 너무 기쁘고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군 제대 후 바로 회장이라는 부담감 때문에 아직 마음의 준비와 나이도 어려서 과연 내가 이 감사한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자질도 없고 자신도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작은 믿음이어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창 시절 반장 한번 못했고 숫기도 없고 리더십도 없어서 걱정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사탄은 저를 유혹하며 시험으로 몰고 갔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짐은 더욱 무거워졌고 짐의 무게는 더 늘어만 가는 것 같았습니다. 바쁜 직장 생활과 청년부 회장의 위치에서 감당하기엔 아직까진 제게 역부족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주일 성수도 온전하지 못하고 주일날 근무하면 항상 마음 한켠에는 예배에 대한 갈망과 청년회장으로서의 책임감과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다른 임원들이 대신 감당해줘서 늘 미안함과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런 저를 위해 목사님과 팀장님 그리고 청년들은 저를 위로해주고 기도해줘서 미안하면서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이 이 세워주심의 뜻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또 다른 훈련을 하는 건 아닐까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주님이 날 사랑하시고 포기하시지 않기 때문에 제 약한 믿음을 강하게 또 담대하게 하셔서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꼭 주실 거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감사라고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만일 제가 이런 일로 불평불만했다면 교만해졌을 것이고, 만약 감사로 여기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복 주시고 더욱더 겸손하게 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계기로 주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의 관점과 시각으로 바라보고 나의 믿음 성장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목사님과 부장님, 그리고 개인 능력과 은사가 많고 좋은 임원님들과 한 해를 같이 한다는 점에서 매우 기쁘고 설레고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 속에 우리 청년부는 똘똘 뭉치고 서로 협력하고 하나가 되어가는 모습으로 성장해 나아갔습니다. 기도는 물론 서로를 위한 배려, 격려, 사랑으로 서로를 챙기고 위로하고 솔선수범하는 모습 속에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청년부 예배가 살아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작년 중순까지 우리 청년부는 그룹 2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20대 중반까지는 1청년, 20대 후반부터는 2청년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친교 모임과 교제 시간이 부족하고 서로 간의 친밀함과 대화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해 두 개로 나누어진 청년부를 하나로 합쳐 한 모임 속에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조금씩 변화되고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1청년과 2청년이 같이 모이게 되다 보니 오히려 더 시너지 효과와 신구 조합 속에 우리 청년부는 더욱 단단해지고 성장해 나아가는 모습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잘 안 나오던 청년들도 하나둘씩 교회로 나오게 되고 또 다른 청년들도 보내주시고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 청년들이 갖고 있는 재능과 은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의 영광만 드높여져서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청년부 예배는 살아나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계속 보내주시고 각자의 믿음과 신앙을 성숙시키고 변화되어가는 삶을 살게 하시고 청년부 모임 중에 교제하고 소통하면서 더더욱 가까워지고 나이가 많은 청년과 적은 청년들의 대화도 서슴없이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청년부 회장이 아닌 회원으로서 올해 우리 청년들이 저를 잘 도와주었듯이 이젠 회원으로서 목사님과 팀장님 그리고 임원들을 돕고 기도하는 청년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부가 앞으로 부흥의 파도를 타서 성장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청년부의 밝은 희망이 있으므로 주님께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 한 절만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찬양단 출신이어서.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지난해 말부터 지금까지 제 마음속에서 잊혀지지 않고 있는 찬양입니다. 올 한 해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아내를 얻었고 직업도 좋아졌고 예쁜 아이도 얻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 감사할 것들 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감사한 일상과는 반대로 언제부터인가 저는 제 신앙이 조금씩 시들해져감을 느꼈습니다. 예배의 감동도 기도의 간절함도 찬양의 뜨거움도, 아, 왜 이렇지? 이런 모습은 내가 아닌데 하면서 그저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던 중에 가끔씩 아내와 다투면서 저는 깨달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원래의 내 모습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 모습은 원래부터가 추하고 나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가식으로 잘 위장해서 나 자신에게도 감추고 살았던 내 모습을 아내를 얻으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문화 속에서 자기 문화의 단면을 모른 채 살아오다가 객관적으로 조목조목 장단점을 가감없이 말하는 아내의 말에 한편으로는 자존심도 상하고 해서 다투게 되다가도 가만히 그 말을 곱씹어 보노라면 별로 틀린 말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며 목 놓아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정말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앞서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난 정말 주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은 사람인가? 가끔씩 제가 되게 좋은 꿈을 꾸는데요. 좋은 꿈을 꾸고 나서는 복권을 구매하고 당첨이 되면 교회 빚을 갚겠다는 둥, 좋은 집을 지어서 살겠다는 둥, 이런 생각을 하면서 비록 김치국물을 한 사발 먼저 들이키는 것일지언정 저절로 좋은 마음을 느끼는 건 알겠는데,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난 정말 그렇게 좋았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정말 좋아요 하고 전도를 해야 되는데 뭐가 좋아? 하고 물어보면은 말문이 꾹 막혀서 아무 말도 못하면 주님께 죄송해서 나중에 저 천국 가서 뵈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저렇게 형편없는 제 모습을 저는 한참이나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서 감사합니다. 귀한 아내를 허락하셔서 주님 앞에서 너무나도 초라한 내 모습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다시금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으로 나아갈 기회를 허락하셨으니 말입니다. 게다가 예쁜 딸에게 예쁜 신앙을 물려주려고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하게 되면서 제 모습을 더 많이 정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니 이것보다 더 귀한 감사가 어디 있을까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주님 말씀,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주님 앞에 자랑할 것 없는, 주님 밖에는 자랑할 것 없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시는 주님께 이 모든 영광을 바칩니다. 네.
왜 하필 저렇게 잘하는 집사님 뒤에서.
제가 간증을 했을까? 올 한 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많습니다. 항상 매년마다 채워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굉장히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나 모든 부분에. 그런데 머리가 하얘집니다. 몇 시간 동안 머리를 쥐어짜도 생각이 안 납니다. 이 마음을 목사님이 아십니까? <laughs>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생각이 안 나는 걸. 사실 저희 사랑방은 찬양을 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간증을 피해가고 싶었죠. 근데 우리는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랑방에서 따라할지 모른다고 목사님께 딱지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2주 전에 제가 간증을 했는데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올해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싶었습니다. 사랑방장을 내려놓고 편히 놀고 싶은 제가 더 바빠졌습니다. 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한테 왜 그러세요, 주님? 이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사용하시니 말입니다. 오죽하면 이영경 집사님께서 쓸모없는 언니를 왜 자꾸 사용하시는 거야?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저에게 최고의 감사는 주님께서 날 불러주시고 그분을 만난 것입니다. 평생 감사는 언제나 주님이 함께 계신 겁니다. 올 한 해도 부족한 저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김없이 사랑해 주시고 늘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내 기도 소리에 응답하시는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감사의 증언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 남편이 저한테 한 말이 있습니다. 너 가서 잘못 얘기하면 돌 맞을지도 모른다고. 그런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는 것 같습니다. 2011년 사랑나눔 축제 때 방문을 한 후에 등록을 하게 되었고, 엄마를 따라서 어릴 때 교회를 다녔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감사가 뭔지도 모른 채 하나님과 떨어져서 한 30여 년을 지냈던 것 같습니다. 하늘누림교회 등록 후 남편과 아이들 데리고 열심히 교회를 다녔습니다. 삶을 살면서 저희 가정엔 소망이 늘 있었습니다. 가족이 일단 건강하길 바랬고, 또한 경제적인 거, 사업장의 확장, 그리고 사업장의 건축을 늘 소망했었습니다.
교회 등록을 시작으로 열심히 교회를 다니면서 정말 저나 남편의 변화하는 모습에 늘 감동이었습니다. 그 변화에 힘을 실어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원병인 집사님이었습니다. 남편과 둘이 만나면 늘 교회 얘기를 하고 즐겁고 행복해했습니다. 남편의 차를 타면 늘 찬송가를 틀어놓고 저보다 아는 찬송가가 더 많을 정도로 늘 옆에다가 찬송가를 틀며 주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봤었습니다. 그에 대한 답이라도 주시듯 우연찮게 대리점 하나를 더 인수하게 되고 사업은 번창했습니다. 저희 가정에 감사한 일은 올해 최고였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제가 원하는 것에 답을 주시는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작년 이맘때 원하는 곳에 창고 부지를 사게 되고 올해 초에 사업장을 새로 지으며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원했던 꿈을 이뤘습니다. 물론 은행의 가장 큰 도움을 받아서 말이죠. 뿐만 아니라 올해 고3인 큰딸의 진학을 코앞에 둔 저는 틈틈이 기도하며 딸의 진로를 주님께 간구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큰딸은 기독교 학교인 이화여자대학교에 수시로 합격했습니다. 정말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수시로 6개의 원서를 썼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고 싶었던 곳에 떡하니 합격하는 영광이 돌아왔습니다. 합격 전화를 받았을 때 정말 아버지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생각지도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머리가 하얘지면서 나오는 소리는 그 소리밖에 없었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올해 저는 이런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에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목사님 말씀에 힘입어 새벽 기도를 주 1회로 목표를 잡고 지금 5번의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감사에 보답하는 길은 주님과의 소통 아래 늘 감사를 느끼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감사를 여러분 앞에 얘기하는 것이 자랑질 같아 쑥스럽지만 저의 가정의 믿음을 예쁘게 봐주시는 하나님의 덕분이란 생각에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 늘 감사가 넘치는 삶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우리 김주영 집사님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에 감사 간증을 하게 된 조승기 장로님 마을 최혜규 집사님 사랑방의 김기태 집사입니다. 제가 영광교회부터 하늘누림교회까지 25년을 교회 다니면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지금에 이르기까지 간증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요. <laughs> 믿음이 부족한 것도 있겠지만 적절한 기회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저번 주일날 예배 후에 식당에서 최 집사님이 그 사슴같이 아름다운 눈망울로 <laughs> 저를 바라보시면서 김웅태 집사님, 저희 사랑방 감사 간증을 좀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시길래 도저히 거절하지 못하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 같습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자신의 욕심 때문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을 먼저 하고 짜증을 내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저희 사랑방 첫 모임 자리에서 사랑방장님이 한 주의 감사를 나눠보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문득 든 생각이, 아, 나는 왜 이리 감사가 없는 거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제 차례가 오고 제가 얘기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저와 제 가정에 항상 평안과 화평, 안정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말을 하고 나서 저는 아, 그렇구나 하는 깨달음이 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주신 가장 큰 것이 바로 그것이었구나 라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4, 5년 전 저희 어머니가 뇌신경이 눌려서 한쪽 눈이 감기는 증상으로 인해 삼성의료원에서 뇌수술을 받으러 가셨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가셨을 때 대기실 벽에 작은 상황판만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수술 중이라는 세 글자만 깜빡이는 상황 속에서 초조함과 두려움, 걱정보다는 평안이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수술이 잘 될 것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어머님께서는 감사하게 수술이 잘 되셨습니다. 네, 무엇보다 청정동 방거리를 방황하던 제가 작년 8월 30일 제 생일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laughs> 좋은 아내를 만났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특히 감사한 것은 결혼한 지 5개월 만에 아들 예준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예준이가 태어날 때도 그리 순탄하진 않았습니다. 밤 12시쯤인가 아내의 양수가 터져서 급하게 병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일정한 진통도 없고 양수가 터진 위급한 상황에서 아무 진통도 없이 1월 8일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고, 병원 측에서는 양수가 많이 나온 상태라 진통을 해야 분만할 텐데 하면서 걱정을 하시더군요. 그런 상태로 점심시간이 되고 저는 병원 측에서 수술 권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어머니가 그러하듯이 자연분만을 선호하기에 제 아내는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하였고, 오후 1시까지 진통이 없으면 수술을 하자고 아내와 상의하고 결정하였습니다. 결국 1시 정도가 되고 진통이 없자 수술을 하게 되었고 지금의 예준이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수술 당시 아내가 왜 진통이 없었는가는 예준이가 탯줄을 목에 두 바퀴 정도 감고 있어서 통증이 없었던 거였습니다. 아이가 아래쪽으로 내려오지가 않으니 통증이 없었던 것이었고, 차후 담당 의사의 말로는 그 상태로 더 있었다가는 아기가 위험할 뻔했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아내가 수술을 받으러 들어간 시간에도 어머니와 저는 수술실 밖 대기실에서 앉아 있는데 저에게는 그 시간이 들뜨고 기대감, 걱정, 초조함보다는 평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머님의 기도와 당시 교회분들의 기도가 저에게 평안함을 준 것이 아닌가 합니다. 돌이켜보면 제 짧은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푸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겠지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실행하고 말씀 따라 살면 축복받으며 잘 산다. 이 말은 진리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일상에서 많은 은혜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것을 일일이 깨닫고 감사하지 못할 뿐이지요. 오늘도 이번 주도 이번 달도 하나님께서는 평안케 하시고 화목하게 하십니다. 앞으로 닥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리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순서가 제일 마지막이라서 감사합니다. 짧게 준비했는데요. 짧게 해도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심정호 마을의 이경우 집사입니다. 오랜만에 간증 자리에 서게 됐는데 막상 하려고 하니까 참 고민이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은혜로운 간증들로 먼저 앞서 말씀해 주셨기에 저는 간단히 올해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14년 올 한 해는 저와 김경란 집사에게 유난히 사건, 사고가 많았던 해였던 것 같습니다. 먼저 올해 시작하기 전에 성지순례로 그리스 터키 여행을 가셨던 부모님께, 특히 어머니께 좋지 못한 큰일이 생겼다는 소식을 같이 가셨던 목사님께서 알려오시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몸과 정신이 온전해지기 전까지 혹여 몇 달이 걸릴 수 있는 타국 생활로 이어질 뻔한 지금 생각해도 아찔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성호 선교사님을 통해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해주셨고, 이 교회에서 바로 여러분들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안전히 귀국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제게는 중보기도의 소중함과 절실함을 깨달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 어머니의 구안와사, 또 아버지의 다리골절 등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두 분 다 차차 회복되어 가시는 중입니다. 올 7월 처제에게 한쪽 유방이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제는 참고로 미혼입니다. 경란 집사가 지난 영광 이야기에 이 글을 적었기에 대충 내용은 아시겠지만 차마 쓰지 못한 부분이 그 내용에는 있습니다.
처제는 모든 학원 일을 내 일처럼 하면서 너무나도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원 선생님이었습니다. 아이들과 모든 학부모님께 인정받는 그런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업자의 돈을 횡령하고 학원을 공중분해시키려는 학원장과의 지루한 싸움을 가족 모르게 지난 1년 동안 그 이상을 변호사 없이 그 모든 일을 혼자, 아니 그 모든 자를 부원장과 함께 준비하면서 힘겨운 싸움을 홀로 해오고 있었습니다. 민사와 형사 재판으로 이어지는 그 힘겨운 과정 가운데 유방암 진단을 받아 유방 제거 수술을 지난 7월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외면하고 교회에 장시간 출입을 하지 않던 처제에게 바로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아직 몸의 회복도 그리고 재판도 진행되어 가는 중이지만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처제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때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많은 부분 고난과 또 고통 가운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또 당신의 선하신 계획이 계십니다. 다소 시간이 갔지만 아내와 함께 은혜 받았던 동영상을 보시면서 제 간증을 마칠까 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